과징금하고 가산세예요. 자, 그 지문 중에서 뭐 과징금하고 가산세, 그 다음에 자, 뭐 공급거부 좀 나와 있을 텐데, 일단 뭐 공급거부라든지 아니면 자, 명단 공개 나와 있죠. 자, 교재에서 99페이지. 자, 공급거부하고 명단 공개인데 뭐 그 파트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자, 그 파트는 읽어보시고, 자, 제가 설명드릴 것은 과징금하고 가산세 그 두 가지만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 두 가지 잘 나오기 때문에, 자, 첫 번째가 과징금인데, 자, 교재에서는 일단, 자, 교재는, 자, 90페이지 나와 있죠? 90페이지. 자, 그 지문 중에서 이제 보시면, 자, 과징금이라는 것은, 자, 사실 이제 두 가지가 있어. 전형적 과징금하고, 자, 변형적 과징금인데, 우리가 이제 과거에 보시면 그 과징금이 처음 도입된 것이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법인데, 여기서 주로 이제 경제법상이지. 자, 경제법상에서 이제 뭐 하냐면, 뭐 회사가 담합해갖고, 자, 어떤 소비자 권리 침해한다는 거야, 지금. 몇 가지 읽을게요. 자, 교재에서 91페이지 나와 있지? 자, 그 91페이지에서 그 관련 조문. 자, 관련 조문에서 시장 지배적인, 자, 뭐 사업자의 남용행위 나오잖아? 남용행위들. 자, 그게 있어서 상품의 가격과, 자, 어떤 서비스 대가를 부당하게 결정한다든지, 자, 변경합니다. 자, 그런 것들, 자, 다음 가시면 상품 판매 또는 용역 대까지 용역을 이제 부당하게 조절한다든지, 또는 다른 사업자의 사업활동을 방해하고 있어, 지금. 뭐 그런 경우들. 자, 다음 리을 가시, 그 리을이지. 자, 그 지문 가시면, 자, 새로운 경쟁 사업자의 참가를 좀 방해하고 있지. 자, 뭐 그런 경우인데, 그런 경우 등에 있어서 이제, 자, 그 경제법상에서, 자, 기업이 지금 시장을 지배하는 거야. 자, 그런 경제법상에서 시장 지배적인 남용행위 등에 대해서 과징을 부과하는 건데, 잘 이해 안 되시지? 제가 생각해봐. 우리가 이제 뭐 예컨대 우유값 올리잖아요. 그 우유값 올릴 때 우유값을 혼자 올려요? 아니면 자, 남양유업이 혼자 올리는 거야? 같이 올려, 이렇게. 같이 올리지. 같이 올리는데 한번 올라가면 안 떨어지지. 가격은. 그치? 저런 식으로 이제, 자, 지금 혼자 올리는 거야? 기업체끼리 짜고서 지금. 짜고 올리는 건데 뭐 그런 말 하잖아. 경제법상에서 담합한다고. 자, 담합해서 이제 올리면 이게, 자, 누구 침해합니까, 지금? 어떤 소비자 권리 침해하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국가가 이제 담합하는 거야. 그때 이제 부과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번 돈이 꽤 많잖아, 이게? 꽤 많은데, 그것과 관련돼서 우리가 형벌 부과하잖아. 형벌 부과하면 형벌은 금액이 커요, 적어요? 뭐 벌금 해봤자 얼마 안 나와, 그치? 근데 만약에 생각해봐. 아까 이제 담합해갖고, 아까 이제 우유회사가 버는 돈이 몇천억이다, 지금. 근데 거기서 이제 형벌로서 벌금 100억 부과한다, 그치? 그러면 몇천억 수입 생기는데, 뭐 100억 부과한다고 해서, 100억을 부과한다고 해서 이게 당사자를 제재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자, 국민 측에서는 법을 어기겠어? 법을 어기겠지, 그치? 그렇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 이런 식으로 경제법상에서 어떤 얻은 이익이잖아. 그쵸? 그리고 이걸 환수하는 거지, 지금. 그치?
이것이 이제 과징금인 거고, 그래서 뭐 제가 그런 예를 들었잖아요. 저번에 TV 회사인 뭐 브라운관인데, LG전자라든지 해서 몇 개 이제 TV 회사가, 자, 그 TV 가격 인상해서 이렇게, 그 TV 가격 인상한 것에 대해서, 자, 그 EU지, EU, 유럽연합. 자, EU가 이제 부과한 과징금인데, 그 과징금이 3조가 부과해서, 3조가 부과했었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과징금은요, 금액이 되게 커요. 경제법상에서 얻은 이익이지? 아까 이제 가격 인상하잖아. 그 가격 인상에서 경제법상에서의 얻은 이익을 다 환수합니다. 환수하기 때문에 과징금은요, 그냥 뻑하면 1,000억이에요. 여기는 1,000억 돈도 아니에요, 여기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 그 금액이 이제 일반적으로 좀 큽니다. 과징금은. 그래서, 자, 이것이 이제 본래 과징금인 거고, 자, 지금 본래 과징금이 뭐라고? 자, 경제법상에서 의무 위반 등에 대해서 자, 얻은 불법적 이익을 환수하는 거야, 지금. 자, 이것이 이제, 자, 전형적 과징금이고, 자, 이에 비해서 인허가 사업과 관련돼서 이제 원칙은 이 사업체 등에 대해서 허가나 인가를 취소해야 돼. 그래서 허가나 인가를 취소할 건데, 허가나 인가를 취소하면 어때요? 자, 취소하면 이제 제3자가 불편하다는 거야. 한 가지 예를 들까? 자, 여기 이제 A라는 만약에, 자, 뭐 105번 버스 회사가 있어, 이렇게. 자, 105번 버스 회사가 있는데, 이것과 관련되어 갖고, 자, 이 회사가 이제, 자, 지금 보니까 배차 간격을 어긴 거야, 지금. 그치? 배차 간격 어겨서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 위반했다는 거지, 이렇게. 위반했다. 그치? 자, 위반하니까 이제 어때요? 자, 이 법 위반하니까, 자, 여기서 행정청이 이제 이 105번 버스 등에 대해서, 자, 운행과 관련돼서 정지한 거, 정지. 정지하거나, 자, 또는 이제 취소했어, 이제. 자, 행정처분을 통해서 취소했지? 자, 105번 버스 등에 대해서 취소한 거야. 이걸 정지 취소하면 이 105번 버스가 불편해요? 아니면 이 버스 이용했던 승객이 불편해? 승객이 불편하잖아, 지금? 제3자가 불편하지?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제3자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 회사한테 그냥 인허가를 취소합니까? 그냥 계속해서 사업해 주는 거야. 계속해서 사업을 하게 할 수 있는 거야. 해준다 하면서 이제 이 사업에서 얻은 이익을 환수하는 거지. 자, 다시 말하면 인허가 사업에서 원칙을 뭘 해야 돼? 사업합니까? 정지해야 돼. 정지하는 거야. 근데 정지하면 제3자 불편하잖아. 자, 그래서 뭐 하겠다? 사업을 자, 계속하게 해주고 사업에서 얻은 이익을 환수합니다. 자, 이게 뭡니까, 이게? 변형과징금. 자, 변형과징금. 이해하셨어요? 자, 개념을 정확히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변형적 과징금과 관련된 예가 있지? 뭐 예를 좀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자, 그 두 가지가 나왔으니까 암기하시면 되고, 다음에서, 자, 이제, 자, 92 가보세요. 자, 92페이지에서, 자, 다른 행위와의 구별인데, 그 과징금 병과 가능성이지? 자, 똑같은 얘기야. 아까 보세요. 과징금은 형벌 아니잖아. 자, 과징금은 형벌 아니기 때문에, 과징금하고 아까 무엇은? 행정 형벌은 병과할 수 있다. 그치? 병과할 수 있다. 자, 그게 있고, 다시 이제, 자, 93페이지 가시면, 거기서 법적 근거 있지? 법적 근거와 관련되었고, 자, 침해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자, 과징금이 지금 침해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자, 과징금과 관련돼서 일단 법적 근거 필요하다. 자, 법적인 근거 필요하다. 자, 그게 있고요. 다시, 자, 법적 근거 있지? 법적 근거와 관련돼서 일반 법적 근거는 없고, 그렇죠? 어디 있어 지금 근거가? 다 요 개별 법령, 요 개별 법령이 근거가 있다는 거지, 이제. 자, 그게 있고요. 자, 다음 가시면. 자, 그 부가징수 나올 텐데, 자, 그 부가징수와 관련돼서 5번 가보세요. 자, 과징금 5번에서 이제, 과징금 부과할 때는, 자, 과징금은 아까 뭐 했습니까? 자, 포괄 승계한다. 자, 이행강제금은 승계 안 되지? 자, 과징금 승계 안 돼, 승계돼. 과징금을 승계할 수 있어요. 자, 그게 있고. 자, 다음에서 이제, 자, 관련 판례. 자, 관련 판례 가시면 됩니다. 과징금 판례. 그 판례에서, 자, 그럼 과징금은, 자, 성격이 계속행위예요, 재량이에요, 과징금은. 자, 과징금은 부과할 수 있는 거야, 부과해야 되는 거야. 자, 과징금은, 자, 부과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이게 판례가 좀 틀려갖고, 과징금 중에서 만약에 이제 성격이 만약에 이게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가 그런 법률이야. 부동산 실명법은 과징금은 부과해야 됩니다. 자, 계속행위라는 거지. 근데 공정거래법상 과징금은 부과할 수 있는 재량이다. 자, 그게 있고, 자, 다음에서, 자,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거기서 그 판례 5번 나오지? 그 판례 5번 가시면, 과징금 부과가 법정 최고한도를 초과했어. 법정 최고한도를 초과해서 위법이지? 위법이다. 자, 이때는 취소 범위는 적정하다고 인정되는 부분을 초과한 것만 취소할 수 없다 나와 있지? 요 지문이 A급 지문입니다.
그래서 자, 다시 정리한다면 과징금 부과와 관련돼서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자, 비교한다면 이게 이런 거야 지금. 과징금과 관련돼서 지금 보니까 법정 한도를 초과했다는 거야 지금. 그치? 자, 이 한도가 이제 있는데 이 한도를 초과했어. 초과해서 과징금 부과하면 초과한 것만 일부 취소해요. 자, 일부 취소합니까? 다 취소해. 자, 전부 다 취소하는 거다. 자, 전부 다 취소한다 이렇게. 전부 취소. 자, 전부 취소하는 거지 일부 취소하는 게 아니야 원래가. 그치? 자, 근데 자, 그 비교 판례 있지. 그 비교 판례 보시면 이거 나오잖아. 비교 판례에서 과세처분. 자, 과세처분 나오지? 과세처분과 관련되어 갖고 뭐 한 거야? 과세처분과 관련돼서 이제 얘가 자, 세율에서 정한 세법이 정한 한도를 초과했어. 세법이 정한 한도를 초과해서 부과하면 과세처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이제 여기는 과세처분은 얘는 초과한 것만 취소해, 다 취소해? 응? 초과한 것만 취소하지. 아까 과징금은 다 취소하지. 자, 왜 그럴까? 자, 왜 그럴자는 건데, 자, 생각해봐. 한 가지 예를 들게. 자, 세금 부과인데, 과세는요, 세금은 판사가 얼마를 부과해야지 적정 금액인지 알아요, 몰라요? 세금. 저도 알겠는데? 세금은 어떻게 부과해요? 세금은 몇 퍼센트 이내에서, 그게 아니고 몇 퍼센트? 세율은 다 정해졌잖아. 세율은 10%, 11, 자, 11 다 정해져 있지, 딱. 정해졌으니까 뭐 하면 돼? 곱하면 되지, 뭐. 곱하면 세금 얼마 부과할지 안 나와, 나와. 딱 나오지, 이게. 안 그래요? 아, 세금은 몇 퍼센트 범위 안에서 부과하는 거야? 몇 퍼센트? 그 몇 퍼센트잖아, 몇 퍼센트. 그치? 세율이 다 정해졌잖아. 그쵸? 야, 근데, 자, 만약에 소득세가 10%다. 10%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득에다가 10% 곱하면 되잖아. 곱하면 얼마가 적정 금액인지 알아, 몰라? 알 수 있지. 알 수 있으니까, 자, 그 적정 금액을 초과한 거만 취소하면 되잖아. 이렇게. 초과한 것만. 안 그래요? 근데 과징금이야? 과징금은 그래서 아까 보세요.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법인데, 아까 과징금은요, 몇 퍼센트가 아니야. 몇 퍼센트 범위 내에서 부과합니다. 이렇게 몇 퍼센트 범위 내에서, 얼마 범위 내에서. 응? 아까 이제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법이지? 거기 가시면 나와 있어. 과징금은, 자, 아까 앞 페이지 가시면, 과징금은 아까 100분의 3. 자, 100분의 3 범위 내에서 부과하기 때문에 매출액에 100분의 3 범위 내에서 부과하겠다는 거야. 그렇죠? 매출액의 100분의 3이면 대체 얼마가 적정 금액입니까? 한번 상상해봐. 자, 매출액의 100분의 3인데, 예를 들어서, 그렇죠? 삼성전자 있지? 삼성전자 1년 매출 얼마예요? 잘 모르시지? 한 200조 할 겁니다. 200조 넘을 겁니다. 자, 200조 생각해보면 200조다 만약에. 자, 삼성전자의 1년 매출액 200조다. 200조인데 거기서 3%래요. 자, 3%에 얼마야? 6조지. 6조 안에서 대체 얼마가 적정 금액이야? 100억이야? 1억이야? 1000억이야? 1조에 얼마야 대체? 얼마가 적정 금액인지 판사는 잘 판단이 안 탄다는 거지. 왜? 판사는 경제를 잘 모르잖아.
안 그래요? 자, 그러니까 이제 어때요? 경제를 잘하는 행정부가 일단 다 취소하는 거야. 다 취소한 다음에 적정 금액 내에서 다시 부과하겠지. 과징금은, 그치? 그러니까 과징금은 법원이 적정 금액을 산출하기 어려워, 이게. 근데 아까 세법이지. 세법은 법원이 산출할 수 없어. 몇 퍼센트야, 그냥. 몇 퍼센트니까 적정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 있잖아, 여기는. 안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아까 과세처분은 초과한 것만 일부 취소하는 거야, 일부 취소. 근데 아까 과징금은 일부 취소합니까? 다 취소해. 일부 취소, 전부 취소. 전부 다 취소하는 거야. 전부 다 취소한 다음에, 자, 뭐 합니까? 그 다음 가서 이제, 전부 다 취소하고, 그 다음 가서 이제, 자, 다시 적정을 부과하겠지. 이 판례가 A급 판례라는 거지. 중요한 판례. 그렇죠? 거의 매년 나옵니다. 거의 매년 나오는 판례. 그래서 과징금은 적정 금액을 초과한다. 아니면 다 취소한다. 전부 취소하는 거다. 자, 그거 아시면 되는 거고. 자, 다음에서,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 자, 판례 중에서 이거 봐봐. 자, 밑에 가시면 이거 나오잖아, 이제. 자, 어떻게 했냐면, 여러 개, 자, 여러 개 위반 행위야. 여러 개의 위반 행위와 관련돼서, 자, 지금 보니까 하나의 과징금을 부과한 거야, 지금 보니까. 자, 그 판례 지금, 자, 판례 지금 7번. 자, 판례 7번인데, 여러 개, 자, 여러 개의 위반 행위 등에 대해서 과징금 하나 부과했지? 하나 부과한 거야, 과징금을. 이해했었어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의 과징금을 부과했어. 근데 이제 보세요. 자, 이제 여기서 A, B, C, D가 있는데, 자, 만약에 이제 여기 보니까, 요 A지? 요 A가 위법이다, 지금 A가 위법이다. 자, 요 A한테 부과한 과징금이 위법입니다. 그러면 1억 원 다 취소합니까? 아니면, 자, A가 위법이니까 1,000억만 취소하면, 자, 1,000만 원만 취소하면 돼. 1,000만 원만 취소하면 되겠지. 그렇잖아? 다시 말하면 보세요. 여기서 이제 지금 뭐가 키워드냐면, 여러 개의 위반 행위 등에 대해서 하나의 과징금 부과했지? 자, 부과했어. 근데 여기서 지금 뭐가 키워드야? 위반 행위와 관련돼서 이게 얼마인지 산정할 수 있는, 자, 기초로 과징 금액을 산정할 수 있는 자료가 있다는 거야, 지금. A가 얼마고, 자, B가 얼마고 하면서 이제 산정할 수 있는 자료가 있다는 거지, 이게 자료가 있다. 그치? 이런 경우라면 전부 취소, 일부 취소. 일부 취소하면 된다. 그쵸? 아까 1억 원 다 취소해요. 1,000만 원만. 1,000만 원 취소하면 되겠지. 그쵸? 이해했었나요? 자, 그런 거고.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전부 취소하는 게 아니에요. 그치? 근데 봐봐, 이번에는. 자, 다시 비교해 볼게. 그래서 이 판례가, 요 판례가 출제가 안 되다가 오래 나왔어, 이게. 서울시에서. 그치? 올해, 이게 국어 문제입니다, 이게. 다음. 근데 하나의 과징금을 부과했어. 그치? 근데 기초 자료로서 이 아까 A가 얼마고 B가 얼마인지 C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내부적인 자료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응? 자, 아까 보세요.
A가 얼마고 B가 얼마인지, 자, 이때 과징 금액을 산정할 수 있는 자료가 없다는 거지. 이게 없다. 그렇죠? 그러면 A가 얼마고 B가 얼마고 하면서 알 수 있어? 모르겠어. 모르겠지, 이거. 모르잖아, 이거. 그렇죠? 안 그래요? 자, 모르니까 이제 A만 취소합니까? 일단 내부적인 산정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다 취소하겠어. 다 취소하겠지, 얘는. 그렇죠? 이 경우는 전부 취소. 자, 이제 뭐가 키워드야? 자, 내부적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 있으면 일부 취소, 없으면 전부 취소. 그렇지? 뭔지 아시겠지? 자, 이렇게 아시면 되고, 자, 다음에서, 자, 다음 가시면 이제, 자, 판례 중에서 10번 가봐, 10번. 자, 10번 가시면, 자, 과징금 부과에 대해서, 자, 추후에 이제, 자, 부과금 산정 기준이 되는 새로운 자료가 생겼다는 거지? 새로운 자료가 생기면 또 부과할 수 있어요, 이거? 자, 또 부과합니까? 더 이상 부과할 수 없다. 더 이상은 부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봐봐. 한 가지 예를 들게. 형사재판에서 증거가 없었어. 증거가 없어서 무죄판결 내려서 무죄판결 내린 다음에 나중에 증거 생기면 재판 다시 합니까? 또 해야 되려면? 또 하는 거야? 아니면 재판이 끝났으면 끝난 거야, 이제. 끝난 거잖아, 이게. 더 이상 못 하는 거잖아. 그치? 안 그래? 그렇기 때문에, 자, 추후에 과징금을 산정할 수 있는 추후에 새로운 증거가 생겼다고 해서 또 부과한다. 자, 끝난 거다, 이제. 끝난 거라서 더 이상 부과하지 마라. 그치? 자, 이것도 A급 판례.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런 질문 아시면 됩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여기 마지막 판례. 자, 마지막인데, 자, 아까 과징금이야. 자, 과징금은 현실적인 행위자한테 부과하는 게 아니라 법령상 책임자한테 부과할 수 있어. 자, 법령상 책임자한테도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는 거다. 그치? 법령상 책임자한테까지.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한 가지 예를 들면, 그 운수회사 있잖아? 운수회사에서 기사가 뭐 한 거야? 운수회사에서 기사가, 그 기사가 이제 운수회사에서 합승해서 이제 법을 어긴 거야. 자, 법 어기면 운수회사 기사한테 과징금 부과합니까? 회사한테. 회사한테 과징금을 부과하는 겁니다. 회사한테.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이제 회사한테 부과하기 때문에, 자, 이때 이제, 자, 과징금은 현실적 행위자한테 아니면 법령상 책임자한테. 법령상 책임자한테 부과한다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지? 근데 고의나 과실을 묻지 않겠다. 고의나 과실이 없어도 부과하는 거야. 과징금은 부과하는 거.